곡성 학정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돌이 좀 많습니다. 이거를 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흙도 좀 그냥 부어 놓으셔가지고 이 평탄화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경계말뚝은 필요한 곳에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존도 잘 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 도로를 공사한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아주 깨끗한 상황인데 이 부분도 가능하면 오염을 시키지 않고 공사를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쪽으로 오수받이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수용 배관도 올라와 있는 것 같습니다. 전에 여기에 구곡이 하나 있었는데 철거가 잘 되었네요. 보시면 자풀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것도 좀 긁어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경계 말뚝이 있고요. 아마 이쪽으로 경계가 형성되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풀이 폐기물이냐 아니냐 가지고 이제 조금씩 논란들이 있었는데, 이거를 그대로 갖다가 땅에 묻으시게 되면 이게 이제 썩어서 그 부분에 침하가 일어날 수 있어서 저희는 이거를 가능하면 폐기물로 처리를 하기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에다 묻지 마시고. 그리고 여기는 그 마을 자체가 완전 시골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함부로 뭔가를 태우기에도 어려운 그런 여건에 있기 때문에 함부로 태울 수도 없는 그런 장소라서 아마도 폐기물 처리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기초를 하기 전에 이제 바닥에다가 대지의 땅 자체를 고르게 피고 거기에 그림을 그려서 집 위치를 해야만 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땅은 평탄화 작업을 간단하게 한 번은 해야 한다. 어쨌든 그래야지 박하를 이용을 하든 끈을 이용을 하든 그림을 그려서 정확하게 건물의 위치를 잡을 수 있다. 근데 요렇게 요 정도 상황일 경우에는 반드시 그걸 해야만, 평탄화 작업을 해야만 공사 가능하겠죠. 그리고 이 현장은 임시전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보면 저기 있는 전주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멀어요. 생각보다 멀지만 어쨌든 임시전기는 끝나 있습니다. 허가가 다 나고 준비가 다 돼서 공사가 착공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